야간 라이딩을 위해서 다섯 시에 집에서 나왔어요. 무등산 위쪽으로는 구름이 아주 새카만 게 금방 비가 쏟아질 것 같은데, 또 옆에는 하얀 멍게구름이 아주 예쁘게 떴어요. 저 앞에 무등산 위에는 새카만 구름이, 그 다음에 왼쪽으로 하얀 뭉게구름이 저렇게 끼었어요.
가능하네.
아, 저쪽으로는 완전히 먹구름이 엄청 끼었네. 저게 담양, 담양 쪽인데. 아, 여기는 첨단의 플라타나스 나무. 아, 시원해. 이 플라타나스 길은 정말 언제 와도 시원하고 멋있어요. 그렇죠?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그렇지. 오후에 나오니까 너무 시원해서 좋고 라이딩 할만해요. 영산강 종주 하다 보면은 어, 대나무 인증센터가 이곳이에요. 담양 대나무숲 인증센터. 시원해 좋네. 그렇죠?
네, 그래도 땀은 나고.
아, 그렇지. 땀이야 당연히 나지. 아, 이 길이 너무 좋아요.
예전에 모종에도 심어놨잖아요.
예.
이렇게 많이 컸어.
시원합니까?
네.
예.
김이 나기 너무 시원해.
예. 여기 겨울에 와도 바람도 안 불고 좋아, 여기는.
와, 진짜 많이 컸다.
진짜 많이 컸지?
네. 그때 이거 조금 하고 심어놨잖아요.
아.
맞아요.
어우, 신나게 달리네. 죽녹원 앞을 흐르는 영산강입니다.
하늘, 하늘, 하늘이 있어요. 굉장히 강 속에 하늘이 있네요.
응?
강 속에 하늘이 있어.
강 속에 하늘이 있다고?
응. 어허.
어, 그러네.
응.
그러네. 아, 멋있다. 해넘이가.
음,
이야. 아, 이제 해가 산에 이제 완전히 걸쳤네. 내려갈 때 보면은 해가 금방 내려가.
응.
<laughs> 멋있, 근데 전혀 재미가 없는 아이 양반이 참 재밌게 해야지. 그걸 무재미가 재미야?
이제 알았어.
<laughs> 아, 그러니까 저런 꽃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laughs> 나는 무재미가 재미야. 어디서 향이 나. 이거 야간문 아니죠?
저거, 어?
야간문 아니죠?
아, 꼭 무슨 물감을 확 펼쳐놓은 것처럼 그러네. 아, 노을 색깔이
터진 거 봐, 냄새 같아.
꼭 물감을,
어, 냄새 같아. 봐봐. 여기 오니까 냄새가 쫙 퍼지고 있다고.
어, 어.
아, 야경 멋있다. 아, 저희는 지금 산동교에 왔어요. 산동교에서 지금, 아, 잠깐 주변 경관을 지금 보고 있는데 깜깜하죠. 야경은 괜찮네.